저기다!
Interrogation!
Interrogation?
Interrogation! Interrogation!
Nice!
불어라 이 씨빵새야!
Interrogation.
Oh yeah!
Nice! 어? 응?
보러 가자. 소음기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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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요 있네? 요 있네? 아! <laughs> 맞아라! 불어라! 불어!
당신에겐 양심.
야, 야, 니 일로 와.
Nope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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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멍청한 새끼. 아, 야, 저 한 놈을 위해서 내가 카베라는 거야. 우리는 신성한 칼라로 연결되어 있는 팀원들이다. 아군이 죽으면 적 모두가 알게 되지. 그리고 근신경상 나는 잘랐다.
거세? <laughs>
뭐요? 이런 미친 자를 만나.
아니, 잘랐다면서요.
나 땅콩 잘랐다.
어?
에이스피 오라.
You're the last one.
어?
어.
Nope. Nope. Nope.
야!
아.
응? 어, 잠깐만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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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백! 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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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씨발!
Yeah, boy.
와! 뭐야? 내도 에미사고 따 들어줘야지.
즐겁네요. 애쉬했습니다.
이 개새끼를 만나! <laughs> 잠깐만. 야, 우리 우리 얘 누구야? 야, 모르는 사람 따라하다가 얘 혼자 예비군 됐어.
저희 팀에 승률 사, 사가 있는데요? <laughs> 뭐하는 놈이야, 저 승률 사는.
뭐야? 아니, 킬뎃 일 점 삼인데 승률이 사라고? 저거 핵 아니야?
뭐 어떻게 한 거노?
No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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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저게 안 죽냐? 어, 예. 어. 어, 뭐야 이거?
저쪽에 차가 있다고 얘기할라 했는데 졌다고 합시다.
나?
졌다고 합시다 아니에요, 졌네요. 어?
안 되지. 멜로시 개사기.
어떻게 잡았노? 어? 뭐야?
<laughs> 야, 진짜 죽었다. 인질 진짜 죽었다. 인질.
버티면 돼요. 그냥 버텨!
아하.
버텨!
아하. 아하. 아, 부비부비. 아, 부비부비.
<laughs> 버텨 그냥.
아, 부비부비. 같이.
나이스!
<laughs> 아. 님들 진짜 이 빡빡이에 빡빡이 샷건 슈루탄의 이 해머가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드릴게요, 진짜.
Surprise, motherfucker.
아!